안녕하세요. 얼라이브 트렌드입니다. 언제나 취업 문제는 여러 나라의 공통적인 관심사인데요. 오늘 청년들의 취업에 큰 역할을 할 서울시의 행사가 있다고 해서 이렇게 다시 디디피를 찾았습니다. 디디피에서 열린 이공이사 새싹 잡 페스티벌은 서울시와 구글이 함께하는 서울 청년 대상 아이티 관련 취업 정보 등 미래 일자리 관련 정보를 제공하는 페스티벌인데요. 식전 행사가 진행 중이라 바로 안으로 들어갔습니다. 아이티 기업 토스에서 필요로 하는 인재상에 대한 얘기를 하고 있었는데요. 안쪽에도 여러가지 부스가 이렇게 있었는데 행사가 진행 중이라 브레이크 타임 중이었습니다. 새싹 아카데미의 마스코트도 이렇게 볼 수 있었고요. 식전 행사에서는 토스의 이영석 씨티오가 참여했습니다.
토스는 끊임없이 혁신을 추구하는 기업이기 때문에 그 예전에 이제 기- 경험한 방식만을 가지고 해결할 수 있는 문제가 많이 없습니다.
식전 행사가 끝난 후 잠시 짬이 나서 주변을 둘러보기로 했는데요. 인생 네컷을 찍는 팀도 이렇게 있네요. 부스를 한번 자세히 둘러보겠습니다. 면접용 메이크업이나 의상, 퍼스널 컬러 등 면접 시에 첫인상에서 조언해줄 만한 부스들이 있었는데요. 행사장 옆에서는 기업들이 직접 부스를 차려 구직자와 여러 정보들을 교환하는 자리도 마련되어 있었습니다. 정말 많은 기업들이 참가했네요. 다른 중요한 행사인 새싹 해커톤 행사장도 이렇게 있었는데요. 해커톤은 한정된 시간 내에 서비스를 개발하여 출품하는 대회로 이번 주제는 생성형 에이아이를 활용한 약자와의 동행이었다고 합니다. 다양한 팀들이 이렇게 있네요. 해커톤 옆에는 참여 기업들의 부스가 있었는데요. 커다랗게 구글 보이시나요? 구글 외에도 다양한 기업들이 있었고 여러 청년들이 부스에서 이렇게 물어보기도 하고 찾아가기도 하는 등 열정적인 모습들이 보였습니다. 드디어 본 행사가 시작되었습니다.
서울시와 구글이 함께하는 이공이사 새싹 잡 페스티벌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새싹은 서울 소프트웨어 아카데미의 줄임말로 개발자의 싹을 틔우고 성장시킨다는 의미를 담고 있는 청년 취업사관학교 브랜드입니다. 새싹 잡 페스티벌은 작년에 이어 올해 이 회째를 맞이하고 있는데요. 취업과 창업을 아우르는 풍성한 콘텐츠로 업그레이드 되었습니다.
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서울시장입니다. 오늘 행사는 글로벌 기업 구글과 공동으로 개최하고 있습니다.
페스티벌 소개 이후 오세훈 서울시장님의 축사가 있었습니다.
청년 취업사관학교가 문을 연 지 어느덧 사 년이 다 돼갑니다. 서울시의 청년 정책은 여러분들께 초점을 맞추어서 다종다양한 행재정적인 지원을 하는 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 이렇게 만나 뵙게 돼서 반갑고요. 그리고 축하드립니다. 고맙습니다.
그리고 구글 코리아의 김경훈 사장님의 환영사도 이어졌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존경하는 오세훈 시장님, 또 서울시 관계자 여러분, 어, 그리고 또 오늘 이 자리에 함께한 미래를 향한 꿈으로 가득 차 있는 어, 열정 가득한 청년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네, 구글 코리아 사장 김경훈입니다. 어, 이렇게 오늘 뜻깊은 어, 새싹 잡 페스티벌 행사에 서울시와 함께 개최하는 입장으로 서게 돼서 정말 무한한 기쁨과 영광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올해 행사에서는 특별한 순서가 있었는데요. 바로 새싹 동문회의 출범식입니다.
소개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새싹 동문회는 새싹을 수련하신 분들로 모이, 수련하신 분들의 모임으로 구성된 모임인데요.
새싹 동문회는 새싹 수료생들의 동문회로 다양한 활동을 펼칠 예정이라고 하는데요. 새싹 동문회의 부회장의 소개가 먼저 있었고
어, 저희는 별칭이 하나 있는데요. 바로 숲입니다. 저희 새싹들이 자라고 또 모여서 숲을 이룬다는 의미인데요. 좀
동문회장의 연설이 이어졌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새싹 동문회 첫 회장을 맡게 된 고윤아라고 합니다. 다시 한번 인사드리겠습니다. 다시 한번 멋진 임원단분들을 대표해서 어, 이 자리에서 감사하다는 말씀드리면서 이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새싹 동문회 화이팅!
그리고 하이라이트인 동문회기 전달식이 열렸습니다.
동문회기 전달식을 진행하려고 합니다. 시장님께서 어, 동문회기를 오늘 회장께 전달해드리겠습니다. 네.
다음 순서는 여러 관계자들이 모인 새싹 토크쇼가 진행되었고요.
이제 혜택을 받는 청년들 숫자가 아주 굉장히 사이즈가 커진 거죠.
새싹 해커톤 수상자들의 시상식도 있었습니다. 모두 열 팀이 수상하여 다양한 약자 보호 서비스를 선보였습니다. 새싹 해커톤 행사에 다시 가봤는데요. 전문가들의 공모전이라 그런지 여러가지 어려운 말들이 많았습니다. 이걸로 모든 순서가 종료되어 여러 부스를 직접 체험해보기로 했는데요. 우리 팀 중 한 분이 퍼스널 컬러를 찾아보는 시간을 가지기로 했습니다. 여름 쿨 라이트가 나왔다고 하네요. 이렇게 행사가 마무리되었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참여할 수 있을지 궁금하실 것 같은데요. 서울시에 여러 캠퍼스가 준비되어 있고요. 지금도 다양한 프로그램을 모집하고 있습니다. 온 오프라인을 통틀어서 모집하고 있는데요. 개발 외에도 비개발 등 다양한 프로그램이 있으니 꼭 한번 찾아보시면 좋겠습니다. 이렇게 여러 가지 활동을 통해서 다양한 취업길이 열리고 있는데요. 혹시나 꿈이 있으시다면 꼭 찾아가 보실 바랍니다. 지금까지 얼라이브 트렌드였습니다.